아니, 서울이 지금 정신없을 건데 여기까지 어떻게.
아니, 저 시장님 꼭 뵙고 싶어서.
예, 앉으세요.
<laughs> 예, 우리 윤영덕 대변인 의원님.
예, 예.
예.
예, 앉으세요.
예.
예. 야, 벌써 삼선이 됐네.
예, 그래서 그 시장님도 오래간만에 뵙고, 조, 나쁜 게 아니라 좀 좋은 걸로 뵈니까 더 좋습니다.
그렇지, 뭐, 나쁜 거로 볼 이유가 없지. <laughs> 나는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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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지난 대선 경선 끝나고 아무래도 시끄러워질 것 같아서 어, 대구로 내려와 버렸으니까. 지금 뭐 서울 가면 복잡하죠. 복잡하죠. 그, 그, 휩쓸리기 싫어서 내려와 버렸으니까.
그래도 이, 저, 우리 선배님이고 또 시장님이, 시장님 가시면 항상 언론의 중심 이루더라고요.
아니, 언론이라기보다도 나는 편하게 사는 편입니다. 할 말을 가슴 속에 담고 살면 암이 생겨요. 난 할 말이 있으면 다 해버리고 살아. 그리고 불이익 받더라도 어, 가슴에 엉어리를 지는 어, 그거는 면할 수 있으니까.
예.
난 편하게 사는 편입니다.
제가 계속 많이 오랫동안 지켜봤습니다, 선배님.
잘 좀 하십시오.
<laughs>
잘 좀 하시고. 자, 이제 이 정도로 하시고 우리 둘이 좀 이야기하자.
예. 예.